We did just what the home, home, home,
I was the black cat. I used to have bad luck. Now every girl wanna really matter that much. 'Cause I'm super genius. They see the freshman was cool, but now they super seniors.
자, 부산 여행 왔는데 바로 저는 여행 온 날 운동하러 갑니다. 오늘 화이팅 넘치게 부산에서 한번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누구죠? 옆에 되게 익숙한 얼굴이 보이죠?
운동하는 대학생 유튜브로 브이로그랑 뭐 이것저것 다 하고 있는 운동 유튜버 강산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오늘 부산에 왔는데 또 유명한 운동 유튜버 강산 친구가 있어서 이렇게 같이 운동하러 왔습니다. 근데 또 좀 안타까운 게 얼마 전에 사고를 당해가지고 지금 하체가 좀 안 좋은 상태예요. 그래놈에도 불구하고 오늘 또 같이 촬영하자고 해주는데 흔쾌하게 허락을 해줘서 기분 좋게 또 운동을 하러 왔습니다. 또 보니까 옆에 또 촬영도 같이 해주는 친구도 있고 되게 부럽네요. 아, 이런 조명도 있어. 아, 나하고 클래스가 달라. 클래스가.
제 채널은 이제 대학생인데 일반인 내추럴로 성장해가는 입장이니까 다들 10년 이상의 좋으신 트레이너분들도 많지만 이렇게 일반인으로 몸을 만들어 갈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제 라이프 스타일도 브이로그로 담는 그런 채널이고 간간히 운동 영상 설명 같은 것도 많이 올리고 있으니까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재 제 스펙은 키 181cm에 몸무게가 지금은 83kg인데 77kg까지 뺄 예정이고, 네, 운지기 형님처럼 유지어터의 길로 네.
오, 네. 아, 유지어터.
<laughs> 퇴근의 길을 걸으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같이 하게 됐는데, 그래서 오늘 하체 운동 못하고 같이 상체 운동 진행할 예정이고, 미는 운동들을, 푸시 운동들 위주로 같이 운동할 예정입니다. 제가 또 이제 선물 주려고 이제 아르기맥스, 아주 무자비한 아르기맥스 이거 주고 같이 운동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강산 채널이니까 유튜브에서 얻을 수 있는 것들이 많아요. 저보다 스트렝스 프로그램 많이 돌려본 친구고 배울 것들이 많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같이 아르기맥스 한 포 하고 운동 조지러 갑시다.
아, 이거 그 물 없이 바로.
여기
근데 그때 권혁 형이랑 운동할 때 한번 먹어봤는데 제가 열이 많거든요. 이거 보니까 막 미치더라고요.
확 올라오지.
예. 이거 또 홍익인간 메타로.
같이 한번 Cheers.
Cheers. 러브샷 할까요?
아, 러브샷? 오케이.
맛있네.
네, 파이팅!
예, 화이팅!
예.
둘, 셋, 넷, 오케이, 다섯, 여섯, up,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와! 와! 야, 오!
10회 채울 거야, 어떻게든. 하나, 어떻게든 채울 거야. 둘, up, 셋, up, 좋다, 넷, 다시 up, 다섯, 하나 더, up, 여섯, up, up, 일곱, up,
하나, 둘, 셋, 와, 와.
하체 했으면 사망이야 오늘.
왼쪽 가슴에 어머니 인생
오케이. 하나, 둘, 오케이.
절대 못하면 사망.
못하면 사망. 네. 오케이.
오른쪽 가슴에 네 전 여자친구들
하나. 오케이. 자, 와, 오늘 정말 개빡세게 운동했습니다. 지금 카메라 떨리는 거 보이죠? 아, 오늘 밀기 루틴 했는데 오늘 새롭게 배워가지고 운동 되게 즐겁게 잘했던 것 같습니다. 옆에 친구 강산, 운동 유튜버 채널 강산이고요. 이 친구는 운동 잘하더라고요. 경력이 어떻게 되죠?
저는 한 뭐 제대로 한 건 거의 한 1년?
1년밖에 안 했는데 운동 열심히 엄청 잘하더라고요.
감사합니다.
무한한 가능성이 보입니다. 네.
아, 그 오늘 지피티 형님 만나가지고 같이 운동할 수 있어서 너무 재밌었고 또 우리 먹이업이신데 이렇게 선뜻 또 찾아와서 먼 곳까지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laughs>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 여자친구랑도 알콩달콩하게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먹이업 절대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강산 채널 응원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Cause I'm super genius. They see the freshman was cool, but now they super seniors.